6월 넷째 주일입니다. 하지가 지난 토요일이었네요. 그리고 이번 주에는 동족상잔이라고 불리는 6.25가 한국전쟁이 있습니다. 새로운 정권이 들어서고 여러 가지로 빠른 변화들이 있긴 한데 그렇게 그닥 마음에 확 다가오지 않아요. 생각 같으면 불법 계엄을 했던 그 일당들을 싹 잡아들이고 이러면서 뭔가 구체적으로 정리되어가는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데, 여전히 그 불법 계엄에 가담했던 당이나 주모자들이나 다 그냥 활개를 치고 다니니까 이게 과연 뭐가 세상이 바뀌는 건지 제대로 가고 있는 건지에 대한 확신이 조금 들지 않기도 합니다. 그래도 여러 가지 지금 인사도 하고 여러 가지 하고 있으니까 좀 더 지켜봐야겠죠. 그리고 원래 국민은 선거 때 표를 던져주고 자기가 원하는 사람이 뽑히면 그 일을 잘할 수 있도록 끝까지 지켜봐주고 그것이 또 국민의 도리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여하튼 여러 가지 생각이 많아지는 때입니다. 한국전쟁 1950년 6월 25일 새벽 4시 북한이 일제히 탱크를 몰고 휴전선을 넘어왔다. 이렇게 시작하는 전쟁 이야기입니다. 남북이 갈려서 싸웠으니까 이게 잘못 얘기하면 굉장히 어려워지는 사건이 되어버린 거예요. 왜 6.25 전쟁이 일어났느냐 이런 얘기도 잘 하지 않으려고 하고, 더군다나 6.25 전쟁을 통해서 왜 강점기에 부역했던 자들, 왜군에 속해 있던 군인 출신이거나 경찰 출신이거나 혹은 권력, 정부 관료든가 간에 이런 자들이 1948년 남한 단독 정부가 세워지면서 거기에 주요 인물이 되고, 또 미 군정이 들어와서 한국 군대를 재건하는 과정에서 뽑혔던 사람들 상당수가 매국노들이다 보니까 전쟁이 터지면서 이 매국노들이 다 전쟁 영웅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전쟁이라는 것이 처음에 얼마 되지 않았던 인원이었는데 군대가 전쟁이 확산되면서 계속해서 군대가 늘어나고 군 조직이 늘어나게 되니까 20대 장군이라는 웃기지도 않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막 고속 진급을 하는 거예요. 그 고속 진급을 한 자들이 누구냐 하면 바로 독립운동을 하던 분들을 잡으러 다니던 그 왜군 출신들, 특히 장교 출신들, 이런 종자들이 한국 전쟁에서 혁혁한 공을 세우면서 전쟁 영웅이 되게 됩니다. 백인혁, 백선엽 같은 그런 아주 그 종자들이 대표적인 예죠. 여순 반란 사건에 개입됐던 박정희도 6.25 전쟁을 통해서 결국은 복귀하게 되고 여기서 다시 권력을 잡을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또 안타까운 일 하나는 실질적으로 제국주의였던 왜를 분단하지 않고 일본을 토막내지 않고 한국을 토막내는 바람에 일본은 온전히 한 덩어리로 이렇게 있다가 45년 패망하고 50년 한국 전쟁이 터지면서 이 전쟁에 필요한 물자들과 여러 가지들을 보급하는 보급 국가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하면서 잿더미에서 일어나는 경제 성장을 이루는 계기를 갖게 됩니다. 이게 결국은 그 이후로 일본과 한국 이 두 나라 간의 경제 구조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들에 있어서의 우위점을 상실하는 일이 되어버리고 말아요. 우리는 남북이 분단되어서 결국은 잘 발전하지 못하고 헤매고 있을 때 이 왜라는 종자들은 양키들의 든든한 백으로 기반을 해서 군수 부급품을 공급하는 창고로 쓰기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가지고 일본은 경제 성장을 이룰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게 됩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어부질인 거예요. 지난주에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중동전쟁이죠. 이 와중에 미국 애들이 하는 짓, 지금 특히 대통령이 트럼프가 하는 짓을 보고 있으면 가관입니다. 날로 먹겠다는 거죠. 미국은 이란과 싸우고 싶지 않아 했어요. 왜냐하면 이라크 전쟁 때도 그랬고 아프가니스탄도 그랬고 중동 지역 전쟁에서 미국은 재미를 보지 못했습니다. 막대한 물량을 쏟아붓고도 결론적으로는 이기지도 않고 지지도 않은, 그러면서 굉장히 불편한 상태가 되어버리는 것으로 전쟁을 마무리 질 수밖에 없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부추겨서 전쟁을 일으키고 이제 와서 완전 항복하라느니 이런 소리를 하면서 득을 보려고 하는 거란 말이죠. 한국 전쟁에서도 마찬가지로 미국과 일본은 똑같은 형태로 득을 보았습니다.
2차 대전 후에 미국의 가장 큰 고민이 뭐였냐면 군대의 고민이죠. 인종차별입니다. 전쟁 때문에 사람이 필요하니까 유색인종들, 특히 흑인들을 마구잡이로 군대에 끌어들여서 군인으로 써먹었는데, 이 전쟁이 끝나고 나니까 여전히 권위주의에 쌓여있고 인종차별적인 백인, 특히 장교들 중심으로 혹은 하사관들, 이 군대에서 이 뼈가 굵은 이 백인 출신들 군인들에 의한 유색인종, 특히 흑인들에 대한 차별이 어마어마했습니다. 거기다가 6.25 전쟁에 참여했던 미군들의 상당수는 굉장히 어린 애들이었어요. 고등학교를 막 졸업하거나 뭐 요런 정도의 20살 안쪽에 굉장히 어린 애들이 군대에 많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2차 대전 전쟁을 치르면서 나이가 들고 노련한 군인들은 전쟁의 어려움을 알고 있으니까 잘 안 하려고 하기도 하고 제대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 비어진 공백을 어린 병사들을 채워주면서 이 인종차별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게 대두되게 됩니다. 그 문제를 전쟁을 통해서 해소를 하고, 그 이후에 한국 전쟁이 끝나면서 주한미군으로 주둔을 하게 되면서 유엔군의 주축 세력으로 주둔을 하면서 이 갖가지 폐악질을 하게 돼요. 왜냐하면 자기는 점령군이고 여기는 식민지 땅이니까. 미군의 강간, 민간인 강간 사건은 굉장히 유명합니다. 자, 얘기하려고 하지도 않죠. 얘기하면 안 돼요. 이거 얘기하면 빨갱이 소리 듣게 되고 미국을 적으로 만드는 게 되기 때문에 입도 뻥끗 못하면서 어마어마한 뭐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이게 지속적으로 계속 미군이 주둔한 하면서 계속된 거예요. 자기 이름도 쓸 줄 모르는 무식한 미군 애들이 총을 들고 권력을 갖고 있으니까 별짓을 다 했단 말이죠. 더군다나 여기는 점령지고. 결국 박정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기지촌을 만듭니다. 기지촌 안에서 미군은 모든 행동들이 다 용납됐어요. 그 어떤 불법적인 행동도 제지받지 않았단 말이죠. 우리 민족의 여성들의 비극은 외놈들이 끌고 간 종군 위안부에 그치지 않습니다. 해방된 내 땅에서 우리가 뭐 쿠데타를 통해든 뭐를 통해든 우리가 뽑은, 국민이 선거를 통해서 뽑은 대통령이 만든 기지촌에서 또 한 번 외놈들이 운영하던 위안소와 별반 다르지 않는 형태의 기지촌이 한국 내에 존재했다는 거예요. 이 이야기도 하면 큰일 납니다.
이제 잘못 얘기하면 국가보안법으로 잡혀가기도 하고 긴급조치 위반으로 잡혀가기도 하고, 여하튼간에 국가가 하는 일이 잘못된 것을 이야기하면 빨갱이 소리를 들은 거란 말이죠. 그렇게 밀어붙여 온 거예요. 그래서 영 안 되면은 뭐 간첩 사건도 조작해서 만들어내고 뭐 무장공비 사건도 조작해서 만들어내고 이러면서 계속해서 국민들의 겁을 주면서 정권을 유지해 온 거란 말이죠. 남북이 분단되어 있었으니까 가능했던 일입니다. 남쪽은 남쪽대로, 북쪽은 북쪽대로, 북쪽은 3대, 김씨 일가 3대가 헤쳐먹으면서 여전히 세습국가로 남아있고, 남쪽은 매국노들이 기존 세력이 되면서 정권이 되고 권력이 되고 재벌이 되고 뭐 교육가가 되고 예술가가 되고 모든 분야에서 매국노들이 자리를 잡으면서 남쪽은 남쪽대로 철저하게 서구화되어 가면서 식민지가 되는 거죠. 이런 얘기를 하면 많은 사람들이 대한민국은 식민지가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주권 국가라고 얘기하죠. 과연 주권이 뭐냐? 민족이 뭐냐? 이런 얘기를 들여다보면 여전히 한국은 식민지예요. 제 주변에 이제 제가 가르쳤던 아이들이 뭐 공무원 시험도 준비하고 자격증 준비도 그런 것들도 준비하고 하는데 선제 조건이 걸려 있습니다. 토익 점수 몇 점? 영어죠, 영어. 한국에서 내 땅에서 내 나라 사람들과 일을 하는데 외국하고 일할 것도 아니에요. 일을 하는데 국내에서 일을 할 건데 그런 사람도 있고 혹은 외국과 일할 사람도 있겠죠. 어쨌든 간에 국내에서 일할 사람들도 있는데 이 사람들도 토익 점수가 얼마 이상이 되지 않으면 자격증을 딸 수가 없고 뭐 공무원 되는데 지장을 받고 뭐 진급에 여러 가지 문제에 걸려 있어요. 영어를 잘해야 합니다. 이게 정말 웃겼던 게 미 군정이 자리를 잡고 나니까 영어 하는 사람들을 스카우트 해가는 거예요. 그 영어 잘하는 사람들을 어디를 통해서 많이 스카우트 해갔냐면 교회를 통해서 많이 스카우트 해갔어요. 왜? 교회에 양키 선교사들이 있었으니까. 어줍잖은 진짜 무식한 새끼들이 와가지고 영어만 할 줄 아는 거죠. 그 무식한 선교사 새끼들이 만든 그 뭐 교육기관도 아니고 뭐 그런 너절한 그 단체들에서 아니면 모임에서 영어 쪽으로 조금 배운 애들이 그게 영어라고 그 영어 실력을 가지고 미 군정에 들어가거나 혹은 유학을 가거나 해서 전문가들이 된 거예요. 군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영어를 잘 해야 진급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영어 군사학교 출신 장군 유모하는 놈이 그놈 때문에 결국은 우리는 군 작전권을, 전시 군 작전권을 상실하게 되는데 그놈도 영어 나부랭이 조금 해가지고 진급한 거예요. 영어를 하는 것이 군 조직의 간부가 되는 기본 요건이었단 말이에요. 지금은 다릅니까? 지금도 영어를 잘 하지 못하면 안 되는데? 지난번에 뭐 이런 얘기 했더니 글로벌 국제사회에서 외국어 하는 건 당연하다. 아니요, 당연하지 않습니다. 외국어는 필요한 사람만 하면 되는 거예요. 외국인이 한국에 와서 불편하지 않게끔 전 국민이 영어를 해야 될 이유는 없다는 말씀이죠. 내 나라 내 땅에 교통 도로 표지판에 영어를 써놓을 이유가 없단 말이에요. 남의 나라에 여행을 오면 그만큼 자기네들이 뭐 준비도 해갖고 와야 되잖아요. 우리가 다른 나라 갔는데 도로 표지판에 한국어 없다고 뭐라 하지 않잖아요. 우리 당연하게 생각해. 양키들은 한국에 와서 영어 표지판이 있는 걸 당연하게 생각해요. 그게 당연합니까? 이게 당연할 일이에요, 이게? 이게 글로벌입니까? 예전에 제가 여행을 좀 다니다가 출장이죠, 일종의. 외국 나갔다 깜짝 놀라는 건 중동 지역에 갔더니 영어가 없는 거예요. 공항에. 자기네 나라 말로 적혀 있습니다. 동남아 또 어떤 나라들은 숫자도 자기네 나라 고유 글자를 써요. 그러니까 우리 아랍의 글자를 다 쓰고 있는 줄 알고 있는데 그렇지도 않다는 거예요. 중동 애들이 석유를 팔아서 돈 좀 벌고 나니까 국제석상회의에 나올 때나 공식적인 자리에 자기네 이렇게 머리에 쓰는 하얀색 뭐라고 부르는 이름이 있던데 그걸 쓰고 나옵니다. 옷도 양복에 그걸 입다가 이제는 아예 옷 자체도 자기네들 전통복에 전통 복장을 하고 공식석상에 나와요. 한국은 어울리지 않는 연미복을 입고 나타납니다. 연미복이 왜 정장이냐는 거죠. 한국 사람들한테. 한복은 그저 명절 때나 입고 대통령 부인이나 맛배기로 입는 옷이 되어버렸단 말이에요. 우리는 우리 전통 복장을 입고 공식석상에 나가지 않아요. 당연히 양복 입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정말 이걸 식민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게 당연하지 않단 말이죠. 예전 어디 유엔 회의에 그 남태평양 어디쯤에 있는 나라 대표가 나왔는데 알몸에 이렇게 중요 성기만 이렇게 뚜껑을 씌워 옷을 입고 나왔단 말이에요. 자기 전통 복장인 거예요. 내 나라 사람이 내 나라 복장과 내 나라 말을 하고 내 나라 문화를 갖고 있는 게 당연한 거죠. 이거를 왜 서구식 문화에 서구의 복장에 서구 언어까지 사용해야 하느냐는 거죠. 이게 식민지인 거잖아.
약하기 때문에 당연히 강자에게 굴복해야 한다? 이거는 실질적으로는 그럴 수 있다고 할지 모르지만 이게 정상은 아니란 말이에요. 이거는 공평과 형평에 어긋나는 거예요. 단지 힘이 세면 강한 나라가 무조건 주도할 수 있다는 거가 이 힘의 논리로 작동되는 이 세계 경제나 정치가 이게 정상입니까? 이게 올바른 일이에요. 기독교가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나라 등을 얻고 있으니까 유일신인 척 하는 거예요. 유일신이겠습니까? 제가 이 이야기를 자주 하는데 중동 지역 사막의 사막신이었던 그 야훼가 유일신이겠냔 말이에요. 더군다나 유대의 독창적인 신도 아니고 고대 근동 지방에서 보편적으로 갖고 있던 신앙 중에 하나인데, 뭐 사람을 흙을 주물럭거려 만들었다느니 뭐 낙원을 만들었다는 그런 어줍지 않은 신화를 갖고 있는 지역에서 그 섬겨지는 일종의 신인데, 이 신이 유일신이겠어요? 기독교가 로마 국가가 되고 전 세계, 이 서구가 전 세계를 장악하는 제국주의가 되면서 유일신이 되어버린 거죠. 유일신일 수가 없는 겁니다. 인종이 다양하고 생김새도 다양한데 그러면 야훼는 어떻게 생겼다는 거예요? 백인처럼 생겼다는 거예요? 흑인처럼 생겼다는 거예요? 아니면 우리처럼 생겼다는 거예요? 세 가지를 다 섞어서 생겼다는 겁니까? 무슨 얼룩소예요? 절반은 까만 피부, 3분의 1은 노란 피부, 3분의 1은 시멀건한 그런 피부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신이? 당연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배워왔던 교육도 당연하지 않습니다. 특히 우리는 근대사에서 우리 민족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상이 될 수 있는 동학, 그리고 동학이 실질적으로 행동을 했던 동학 농민혁명, 잘 가르치지도 않고 깊이 파고들지도 않았어요. 이거는 그냥 흐지부지 끝난 거예요. 왜? 제국주의 입장에서 민족이 자기네 스스로 단결하고 뭔가 이념을 내세우고 행동한다는 건 불편한 일이에요. 이런 건 없어야 해요. 왜냐하면 여기는 야만이어야 하니까. 미개하고 야만이어야 하니까. 자기 이름도 못 쓰는 군인들이 와가지고 걔네들은 점령군이고, 말할 줄 알고 글자 쓸 줄 알고 노래할 줄 알고 모든 것이 인간다웠던 한국 사람들은, 우리 국민은 하층민이고 야만 취급을 받는 것이 이게 당연한 것이, 이게 식민지라는 거죠. 지금도 사람들이 나와서 정치적으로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미국 눈치를 안 볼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경제 구조가 그렇잖아요. 한번 봉쇄당하게 되면 엄청 피곤하네요. 관세 때문만도 헐렁헐렁 하는데 만약 무슨 일이 생겨서 미국과 척결돼서 봉쇄당한다? 문제가 커질 수 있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실리적으로 잘 해결을 하면서 가장 원칙적인 것은 무엇이냐 하면 우리 민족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것까지 팔아먹고 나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면 뭐 그냥 미국의 한 주가 되든가 뭐 서양놈처럼 사는 게 좋은 거죠. 그렇게 사는 게 행복하다고 할 수 있는 거겠지. 그냥 잘 먹고 잘 살고 마음 편하고 사는 게 불편하지 않으면 이게 행복입니까? 이게 자유예요? 그렇게 가르쳐왔단 말이에요. 학교 교육이. 너 하나만 잘 되면 돼. 너 편하면 돼. 네 삶이 충족하면 돼. 풍만스러우면 되고 네가 만족스러우면 다 해결되는 거야. 그렇지 않습니다. 공동체가 잘 돼야 하는데 그 공동체가 무엇이냐? 민족이 무엇이고 국가가 무엇이고 전통이 무엇이고 이런 것들이 분명치 않아요. 이게 분명해야만 자유가 뭔지, 정의가 뭔지, 평화가 뭔지.